빨간 내복 야코 일. 등장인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야코. 이 만화의 주인공 빨강 내복 야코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. 모든 친구들과 두루두루 잘 지낸다. 하몽. 야코의 채널에서 작곡을 맡고 있는 든든한 친구이다. 학창시절부터 야코와 친했다. 양양. 야코와 자주 옥신각신한다. 하지만 하몽이를 약올릴 때는 마음이 잘 맞는다. 추리. 무관심해 보이지만 야코와 친구들을 조용히 챙긴다. 원바. 먹는 것을 좋아해. 종종 야코의 입, 음식을 한 입에 반 이상 먹어버려 야코를 화나게 한다. 햄씨. 야코 채널의 사회자다. 틈만 나면 야코 채널의 주인공이 될 기회를 노리고 있다. 스포키. 늘 스포일러를 해 야코를 화나게 한다. 그러나 스포일러를 멈추지 않는다.